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자, 이게 뭔지 아시나요? 한번 이거 좀 가까이 좀 찍어주세요. 예쁜 아가씨가 지금 찍고 있는데 여기 좀 와주세요. 여기로 가까이 좀 와주세요. 요거 좀 찍어줘 보세요. 이게 뭐냐면 저희가 지난번에 제가 산에 올라가서 봄에 봄인가요? 여름인가요? 한 2개월 전? 4월달인가? 산에 올라가서 산고돌빼기가 산 꼭대기에서 제가 땄잖아요, 이거를. 그래서 이걸 따와서 엄청 많이 소금물에다가 여러분 이렇게 우려놨잖아요. 우려놔가지고 이거를 건져서 소금물에 한 4, 5일 정도 저희는 울렸어요. 왜냐면 계속 따다가 또 넣고 또 넣고 또 넣고 그래서 소금물에다 이거를 절여놨다가 그 다음에 이거를 건져서 삐들삐들하게 말렸어요. 삐들삐들하게. 그러니까 삐들삐들이라는 거는 물기가 그냥 요렇게 물기가 없을 정도로 꼭 짠 거와 같이 탈수기에 짠 거 정도 조금 말렸어요. 그래서 물기가 전혀 없게 해서 이거를 고춧가루, 간장, 젓갈 그런 걸 넣고 요거를 묻혔어요. 그 다음에 물엿도 좀 넣고 그 다음에 매실청 같은 걸 좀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냉동실에다 얼렸어요. 여러분, 요거 가까이 좀 비춰주세요. 요걸 와주세요. 요로 가까이 와줘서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굵은 거. 이거는 아마 한 6, 7년, 10년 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약이죠, 약. 약으로다가 이거를 하는 건데 이거를 제가 요거를 냉동실에다 얼렸다가 꺼내서 조금씩 묻혀서 드리는데 어떻게 묻히냐면, 자, 여러분 보세요. 자, 여기다 제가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굉장히 좀 억세요. 다른 거보다. 왜냐면 산에서 나는 꼬들빼기라 좀 억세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드시기 편하게 이렇게 잘라요, 여러분. 이렇게 잘게 자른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라고 제가 알려드렸. 캐는 건 제가 올려드렸죠? 고들빼기 김치 담그는 것도 올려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요걸 요렇게 해서 드실 때 요게 지금 물이 다 먹었어요. 이렇게 해서 자, 보세요. 한 번 더 제가 이렇게 굵기 때문에 이렇게 자를게요. 이렇게 잘게. 이게 굉장히 딱딱해요, 여러분. 이게 억세요. 굵어서. 자, 이렇게. 자, 그런데 요것만 지금 일단 해볼게요. 자, 들어가는 거는 별거 없어요. 여기에 지금 이미 양념이 돼 있는데 이게 지금 먹음직스럽지가 않기 때문에 요거 보세요. 물엿. 여러분, 물엿. 물엿이 있고요. 당근. 여기에 쪽파가 있으면 더 좋은데 지금 없으면 없는 대로 여러분 그냥 쪽파가 없어서 그냥 할게요. 그리고 여기 깨. 이렇게 깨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이제 가까이 좀 와주세요. 여기에 좀 놓을게요. 자, 물엿을 여기다 붓게요. 여러분. 물엿을 붓고 그 다음에 당근을 좀 넉넉히 이렇게 넣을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깨를 좀 이렇게 많이 듬뿍 넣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묻혀요. 여러분. 여기로 가까이 와주세요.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먹음직스러운지 여러분 한번 보시면 굉장히 먹음직스럽고, 이거는 약이에요, 약. 만병통치죠, 만병통치. 여러분 얼마나 먹음직스러운지 한번 봐주세요. 오늘 저녁에 단체가 있어요. 이분들 엄청 맛있겠어요. 오늘 한전에서 귀한 손님들이 본부에서 오신다 그러네요. <laughs> 한전분들이 또 <laughs> 뭐라 그러시겠네. 자, 오늘 저녁에 단체가 있으신데 이게 지금 산고돌빼기로다가 이렇게 맛있는 반찬을 저희가 이제 오늘 꺼내서, 이게 또 아직 이거 안 된 건 또 냉동실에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서 냉동실에 또 들어갈 거거든요. 요대로 또 들어갔다가 또 꺼내서 이렇게 할 거예요. 이런 게 여러 통이 있어요. 그래서 꺼내서 또 해고 묻혀놓고 이렇게 드시면 되거든요. 요거와 요거는 차이점 좀 보세요. 요거는 이렇게 먹음직스러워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굉장히 먹음직스러워요. 제가 하나 먹어볼게요, 여러분. 저도 이거 먹고 건강해져야겠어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자, 산고돌빼기. 너무 맛있어요. 아주 쓰지도 않아요. 왜냐면 쓴맛이 많이 감해졌기 때문에. 맛있는 쓴맛이에요. 맛있는 쓴맛. 굉장히 맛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반찬 여러분들도 제철에 이렇게 고들빼기를 담가셔서 냉동실에 얼렸다가 이렇게 무쳐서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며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